자, 신상 날개, 그린 악마 날개. 경매로, 아, 경매로 판매해요, 여러분. 영, 영부터 시작이고, 계좌로 받기도 하고, 루찌로도 하셔도 됩니다. 루찌 삼백 당 백 원으로 쳐요. 삼백만 당. 참여하실 분들 들어와 주세요. 삼억을 부르면 만 원인 거지. 좀 비율이 높게 치는 거야, 이거. 거의 풀방 됐다. 자, 갑니다. 영 시작. 영 시작입니다. 참고로. 야, 아무도 안 불러. 자, 백 원 나왔고요. 오천 원 나왔고요. 한 번에. 단번에. 그린 악마 날개 신상품. 삼억에 만 원은 삼, 이, 일, 땡. 야, 왜 오늘 근데 참여가 이렇게 없냐? 다들. 뭔가 두 번 만에, 다, 한두 번 만에 올라가는 것 같은데? 그치? 그냥 던진 건데. 오늘 경매하기 좀 무서운 날이에요. 오늘, 오늘 같은 날 경매하면 그지 될 수도 있어요. 아까 지금 계란 초밥 풍선 그것도 그렇고. 잠시만 다른 경매하고 있어보라고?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망고, 망고 안 산 사람은 아니니까 다른 거 일단 하고 있을게요, 여러분. 망고. 망고 자, 여기 뭐야. 사십사 번 방입니다. 아, 오늘 사십사. 사십사를 너무 많이 봤어, 사를 지금. 그런 아이템은. 고양이 풍 갈게요. 고양이 풍 경매 가겠습니다. 영 시작. 고양이 풍. 자, 천 원 나왔고요. 천이백 원. 고양이 풍 다 이천 원 정도 하지 않나? 천삼백 원. 자, 이천 원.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이천 원. 더 없나요?
땡! 낙찰 축하드립니다, 느감님. 저는 무조건 낙찰이에요. 그리고 백 원에 낙찰돼도 낙찰입니다. 고양 영 점 일오라고, 아니 영 점 이걸요? 나 이거 하나 더 있어. 근데 이거 하나 더 있, 옮겨야지 바로 이따가. 고양이가 두 마리나 더 있네요. 검은 고양이랑 나른한 고양이까지. 아이템 정하고 가자. 잠깐만. 무슨 아이템을 하지? 샤샤샥 종류, 물풍선. 물풍선은 뭐로 할까요? 딱히 할 게 없어. 봄꽃풍? 봄꽃풍 한번 갈까? 이거 민승님한테 받은 건데. 자, 일, 빌모는 일, 봄꽃풍으로 가겠습니다. 봄꽃풍은 요즘 시세가 얼마죠? 봄꽃풍 가격이 얼마야? 시세? 이거 물풍선 이거 매직마켓으로 나온 거거든요? 아니 근데 왜 봄꽃풍이 왜 천오백 원밖에 안 하는 거야? 매직마켓 템인데? 영 점 이에서 영 점 이오요? 아, 생하기가 그냥 싸게 부르네 저 자식. 영 점 이에서 영 점 이오 한대 봄꽃풍. 잠깐만요. 근데 참여자가 별로 없습니다. 이거 이쁜데. 야, 오늘 경매하면 안 되겠다 진짜로. 봄꽃 물풍선 여러분 이렇게 이쁜 물풍선 참여 안 하시나요? 한 분만 더 오면 시작하자. 어, 시작하겠습니다. 봄꽃풍 영 시작. 자, 천 원 나왔고요. 천백 원 나왔고요. 천오백 원. 천오백 원 나왔고요. 천육백 원. 자, 천육백 원. 천팔백 원. 천팔백 원까지 나왔습니다. 삼, 이, 일. 땡. 아, 너무 싸게 팔려, 근데. 오늘 경매날이 아니야, 이거 진짜 이거. 영 점 이는 받아야 해요. 그러니까 이거 천팔백 원. 어, 계좌 알려드릴게요. 잠시만요.
오늘 경매는 문 닫겠습니다, 여러분. 칼같이 켰는데 늦었어요. 까비. 난님 오셨으면 왠지 이천 원까지 올라갔을 것 같은데. 오늘 경매는 그니까 사람이 없진 않았거든요. 아이고, 이천 원 보내주셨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근데 참여하시는 분들이 너무 적어. 그 들어온 사람보다. 감사합니다. 나중에 루찌 경매는 하자. 형 은나세 사면 삼천 원.